자, 산타입니다. 오늘이 12월 25일 메리 크리스마스고요. 벌써 일찍부터 친구들하고 나와서 크리스마스 즐기는 친구도 있네. 연인들도 있는 것 같고요. 쭉 조깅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또 이제 러셀이라 그래갖고 발자국이 묻히더라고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눈발이 막 세차게 이제 눈이 내리잖아요. 그러면은 처음에 간 길이 이렇게 진하게 어떤 프리기탐처럼 선두를 이렇게 쫙 길을 인도를 해주잖아. 항해를 하는 거지. 그럼 다음에 온 사람도 그 길을 보고 가는 거잖아요. 그죠? 쭉 한 바퀴 돌다가 또 눈이 와서 방금 전에 눈길이 희미하게 남아있는 거야. 다음에 온 사람은 그 희미한 발자국을 쫓아서 또 가는 거지. 두 바퀴를 돌았어. 두 바퀴째도 희미해지고, 첫째 바퀴는 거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고, 그죠? 세 바퀴째, 네 바퀴째, 다섯 바퀴째 되니까 마찬가지로 첫 번째 있던 바퀴가 발자국이 말이죠. <clears throat> 거의 보이지 않더라고. 인문도 마찬가지고 역사도 마찬가지고, 그러한 여러가지 인간들에 대한 인문도, 그죠? 처음에 있었던 사람들은 싹 사라지는 거지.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는 거지. 예. 모든 것에는 처음이 있었다. 하지만 보이지 않을 뿐이다. 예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크리스마스 이브, 크리스마스, 화이트 크리스마스, 이게 몇 년 만이야? 몇 년 만에 화이트 크리스마스인지.
크리스마스 그러면 나는 이상하게 러시아가 생각나더라고. 소련 이런 나라. 어떤 소설 제목은 생각이 안 나는데, 짜르 정부의 마지막 정부 고관이었던 사람이, 그죠? 볼셰비키로 인해서, 혁명으로 인해서 대부분 다 총살당하는데, 이상하리만치 그 소설 속의 주인공은 살아남아요. 살아남았지만 거주의 자유, 기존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을 모두 볼셰비키 공산주의자들한테 빼앗기죠. 그리고 모스크바에 있는 한 호텔에 영구 가택연금을 당하는 거예요. 호텔에 조그만 다락방에 말이죠. 수십 년간 그곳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기록한 상당히 특이한 소설이었던 것 같은데, 소설 제목이 뭐더라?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이 하나 있잖아요. 실제로 했던 추사 김정희. 김정희 의원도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추방을 당해서 어떤 지역에 영구적으로 국가에서 추방 명령을 내리잖아요. 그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에 가면은 그 지역 내에서만 이렇게 이사를 하고 그 지역 외에는 옮길 수 없는 그런 게 있고, 두 번째로는 그 초가집 안에다 가시덤불을 세워놓고 그 안에서 못 나오는 거예요. 그게 해제될 때까지. 그게 가장 강력한 추방이죠, 그게. 추사 김정희가 그런 내용의 조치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. 사람이 그로 인해서 추사체도 여러 가지 바뀌고, 나중에는 복귀가 되지만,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크리스마스인데 막 눈이 너무 이쁘게 내리네. 한번 보세요.
아, 이렇게 내려오면서 눈방울이 이렇게 사위어 가는 것 같아. 쭉 내려오면서. 이상입니다. 올해도 수고하셨고 이동도 수고했습니다. 산타 화이팅!